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한 후 양도세를 회피하는 꼼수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. 이십오일 기획재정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. 현재는 배우자 혹은 직계존 비속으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만 십 년 이내 양도 시 증여자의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양도차익이 이월 과세되고 있는데, 여기에 양도일 일 년 이내 증여받은 주식이 추가됩니다. 예를 들어 취득가 일억 원, 시가 삼억 원인 해외 주식 일만 주를 직접 양도한다고 가정해봅시다. 이 경우 현행법상 양도세는 양도차익 이억 원에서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 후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삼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하지만 배우자에게 시가로 증여하고 배우자가 이를 양도하면 양도차익은 영 원이 됩니다. 원래라면 주식을 매도할 때 양도세를 내고 증여할 때 증여세를 각각 내야 하지만 이 경우 증여자가 증여세만 내면 배우자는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셈입니다. 하지만 세법 개정안이 적용되면 증여세와 양도세를 모두 내야 합니다. 주식 이월과세를 양도일 전 일 년으로 설정한 이유에 대해서 기재부는 주식 등은 부동산 대비 가격 변동성이 큰 점과 과거 운영한 주식 장기보유 과세특례의 장기보유 기준기간이 일 년 또는 삼 년이었던 점을 감안했다고 설명했습니다.